내가 사람의 덕 없었어요.
음,
나한테 다 배신이었지.
음,
근데 내가 베푸는 거는 사람한테는 배신일지 모르겠지만 이 위에서는 다 알아주신다는 거지, 이 마음을.
음, 음.
그래서 그 운을 지금 받는 시기다. 대운의 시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양점집 영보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도 2025년 을사년 미리 보는 신년 운세, 오늘 저희가 또 말띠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말띠 대박입니다.
아, 그래요, 선생님? 을사년에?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을사년 우리 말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그러면은 말띠분들이 일단은 좀 성향이나 성격 특징 먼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성격 아주 곧죠.
음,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타협이 안 되는 쪽도 아니고 아주 눈치가 빨라서 그래도 이런 성향이 있지.
음, 음, 음,
나보다 배울 점이 있는 사람이 윗사람이고 직급만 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꼴은 못 봐.
음,
응?
음,
그래도 많이 바뀌었어, 이분들이. 왜 그동안에 이렇게 수많은 세월들을 겪으면서, 응?
음, 음,
내가 조금 변해야만이 내가 바로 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많이 바뀌었지.
음, 음,
지금 말씀드리는 건 한 50대요.
음,
근데 이제 20대, 30대 지금은 그거를 겪고 있는 과정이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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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을 보는 과정. 왜? 이분들은 맛을 봐야 믿고, 눈으로 봐야 믿고, 귀로 들려야 믿고, 몸으로 느껴봐야 믿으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20대, 30대는 지금 먹고 가는 과정, 겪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느끼고 있는 과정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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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하지 마라 해라 뭐 어째라 저째라 말 안 듣고 내가 지금 내일 망할지라도 내가 지금 겪어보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가시면 되고, 40, 50대 분들 같은 경우는 이미 먹어봤어.
음, 음, 음,
그래서 많이 바뀌었어. 성향 자체가. 옛날에는 아주 아주 꼰꼰했어요.
음, 음,
그래도 이분들의 그 근성들은 아무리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근성은 바뀌지는 않잖아.
네,
그러니까 이분들은 사주 자체가 굉장히 돈도 많이 금방금방 올라갈 수 있는데 맛을 보는 과정이 길기 때문에 직타로 갈 수 있는 부분을 여태까지 많이 돌았다.
음, 음,
응?
음,
그러니까 20, 30대 분들은 많이 돌지 마시라고 미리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응?
네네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냥 술렁술렁 내 성격은 내가 기승전결이지만, 응? 그게 내가 빨리 올라가서 지금 위에 올라가는 게 중요한 거지.
네,
내가 그거를 내 고집대로 먹히지도 않는 거 계속 그렇게 가면은 뭐 할 거야. 응?
그쵸.
그래서 봐도 못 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왜? 지금은 이동의 변동, 위로 올라가고 새롭게 시작을 하고, 응?
음, 음,
모든 걸 다 털었던 사람들이 지금 다시 발돋움을 하는 그 시기이기 때문에 정말 그냥 그 고지식함은 잠깐만 뒤로 하고 올라가셔라 지금.
음,
왜?
음,
기운 자체가 을사부터가 이제 시작점을 찍고 있기 때문에 뭐 위로 올라가시던 외국으로 가시던, 응?
음,
또 새로운 사업을 하시던 지금 뭐 매매가 다 안 된다고 하더라도 매매 되는 사람은 되거든.
음,
응?
음, 음,
그렇게 지금 문서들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은 고지식함은 버리시고 빨리 현실에 입각해서 지금 하시는 게 중요하다.
음, 음, 음,
이분들도 고생 많으셨던 분들이에요.
음,
부모 떡 없고, 응? 내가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또 기질 자체가 위에서 올라가서 내가 누구를 부리라고 하는 사주들도 갖고는 있지만 굉장히 역동적인 사주를 갖고 있는 분들도 있지만 조용히 강하신 분들이 많아.
음, 음, 네.
그래서 또 사주가 역마를 깔고 있기 때문에 돌아다녀야 되고 내 기술로 먹고 살아가야 되고 내 재주로 먹고 살아가야 되는 분들, 막혔던 부분에서 지금 내년 내후년 다 지금 운의 흐름이 10년 대운은 지금 들어왔으니 그 10년 대운 들어오기 전에 뭐가 들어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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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쁜 게 조금 치고 들어오죠.
그쵸.
한번 믿기까지가 힘드신 분인데 한번 믿기 시작을 하게 되면 다 몰빵을 하시는 성격들이라 지금은 조금 사람도 뭐 물건도 어떤 것도 다 한 번쯤은 되돌아보고 돌다리 두들겨보고 가는 시기다.
음, 음, 음,
가장 중요한 시기겠죠.
음, 음, 네, 네,
이분들이 업그레이드가 되는 시기거든요. 응? 그래서 그래 고생도 많았지 뭐.
아, 그러면 선생님, 아무래도 좀 많이 힘든 일이 좀 올 한해 좀 갑진년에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예. 우리 말띠분들 뭐 최근에 좀 이분들이 가장 좀 고민거리가 있고 힘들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많이 이분들을 힘들게 관재,
관재, 사람의 다툼, 시기 질투, 그거는 뭐 내 잘못이든 누구의 잘못이든 간에 지금 조금 시끄러워야 되는 시기였고, 그래서 사람의 배신, 그래서 이분들도 지금 마음의 상처를 입을 대로 다 입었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 금전줄로 조금 많이 묶였고, 나는 다른 사람들이 어려울 때 나는 과감히 도와줄 수 있는 성향들이 이분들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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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네,
근데 지금 결국 내가 너무 힘들 때 누구 하나 나를 총대를 매주고 도와주는 사람은 없었다.
음,
진짜 맨 땅에서 헤딩을 하는 쪽이고 진짜 바다 한가운데 나 혼자 떠있는 격이다 이래요.
음, 음,
응?
음,
근데 희망은 지금 다시 이제 졌던 해가 다시 떠오르듯이 지금 발돋움을 하고 가는 시기다.
음,
이 사람들은 웬만해서는 안 꺾여요. 응?
음,
그래서 내년 쪽에 큰 해가 떠오를 거니, 그게 뭐야?
네,
금전이지 뭐.
그죠.
금전 때문에 울고 금전 때문에 살고, 그 시기가 지금 내년에 다시 들어오니까 잘 한번 보시고, 투자를 하는 것도 너무 과감한 투자 말고 조그맣게 해서 자꾸 조그맣게 조그맣게 벌리고 가라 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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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건강 조심하셔.
아, 그럼 선생님 아까 말씀하시길 우리 말띠분들이 을사년에 대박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이유에서 우리 을사년을 말띠분들 좋게 봐주시는 거예요?
아, 이분들이 이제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베풀었잖아.
네, 그쵸.
이분들은 베풀었어.
음,
근데 그동안에는 내가 사람의 덕 없었어요.
음,
나한테 다 배신이었지.
음,
근데 내가 베푸는 거는 사람한테는 배신일지 모르겠지만, 이 위에서는 다 알아주신다는 거지.
음,
이 마음을.
음.
그래서 그 운을 지금 받는 시기다. 대운의 시기다.
아, 보답을 받는 시기가 찾아왔다.
그렇죠.
어, 그쵸.
인간은 몰라. 응?
예.
왜 내가 자꾸 그러냐면 이분들도 이렇게 윗대부터 다 모셔놨던 집안이고 했기 때문에 직성이 굉장히 강하고 이 선몽을 꿈이 해석이 안 될 뿐이지 내려주시고는 있거든요.
음, 네. 음, 음,
왜 이분들이 우리 집안의 총대를 다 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는 산자도 내 어깨 죽은 자도 내 어깨야.
음, 네.
응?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무게만큼 버거웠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 이제 할매 할아버지도 자꾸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어.
음, 음,
그쵸?
음, 음, 음.
응? 마음은 약하거든.
네.
계속 여기가 마음이 약하기 때문에 나를 알아달라고 하는 거였어.
음, 음, 음,
응? 근데 내가 알고도 뭐 누르고 모르고도 눌러놨다고는 보지만 그래도 인정하는 거는 굉장히 아주 쿨하게 인정하시는 분이거든.
음. 네.
눈으로 보여지는 부분에서 느낀 부분에서.
음,
근데 그분 이제 윗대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그거를 아시고 도와주고 불쌍하다 이거요.
음, 음,
여태까지 이 재능을 응?
음,
이렇게까지 하고 왔으니 고생만 하고 왔으니 그래서 이제 기회를 한번 주는 시기, 천운이 돋는 시기, 조상 운이 돋는 시기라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아, 어떤 거죠? 어쨌든 그럼 이 좋은 기운, 좋은 이런 변화들이 찾아올 때 이걸 또 잡는 것 또한 이분들의 몫일 것 같아요.
아이, 물론이죠. 뭐 어떤 이 말띠라고 해서 다 말 안 듣는 건 아니에요.
아, 네.
이분들은 딱딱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내려주면은 그 당시에는 바로 행동을 안 하실지 모르겠지만 집에 가셔서도 생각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현명하시다는 거야.
음, 음,
그리고 조심스러우신 분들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벌써 알겠죠.
음, 아, 예, 맞습니다. 그럼 아무래도 오늘 또 말씀해 주신 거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좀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이런 변화를 또 꿈꾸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개별적으로 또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선생님?
그렇죠. 네네. 먼 곳에 전화점사, 가까운 곳에 내방하셔서 얼굴도 보고 관상도 보고 말년이 어떻고 요런 것 좀 한번 1대1 상담을 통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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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네, 대박 나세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